안녕하세요. 인천공항점 영업 담당 전수정입니다. 코로나십구로 하늘길이 막혀서 면세점이 많이 힘든 요즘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. 바로 삼월부 면세 구매 한도가 폐지된다는 건데요. 관련해서 고객들의 문의도 많고 그 덕분에 매출도 쑥쑥 오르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. 아쉽게도 입국 시 일 인당 면세 한도는 기존과 동일한 육백 달러입니다. 한도 금액에 포함되지 않지만 술, 담배, 향수는 별도의 범위가 정해져 있는 거 알고 계시죠? 구체적으로 주류 한 병은 일 리터 이하 사백 달러 이하, 담배 한 보루, 향수 육십 밀리리터 이하입니다. 지금 소개해드린 면세 별도 범위의 품목 중 인천공항점에 꽃이라 할 수 있는 주류에 대해 문제 드리겠습니다. 용량 일 리터 이하이나 사백이십 달러인 주류 한 병을 국내 반입할 때 세금 부과 관련해서 맞는 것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사백이십 달러에서 초과되는 차액분 이십 달러만 세금이 부과된다. 이 번 이십 달러 정도 초과면 세관에서 눈 감아준다. 삼 번 반입규정 위반으로 압수당한다. 사 번 사백이십 달러 전액에 대해 세금이 부과된다. 어, 네? 벌써 정답과 댓글을 남기고 계시다고요? 여러분, 시청하신 영상 아래 정답 번호와 참신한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해서 소정의 상품을 드립니다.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짧은 시간이었지만 오랜만에 영상으로 만나볼 수 있어서 정말 반가웠습니다. 릴레이 퀴즈 챌린지 다음 주자는 누구실까요? 바로바로 제주점의 한승원님 지목합니다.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꼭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